안녕하세요. 서로심취 캐스터 서로입니다. 코로나로 위축되고 조금은 긴장됐던 2020년이 끝에 도달했습니다. 끝없는 위기와 불균형이 있었지만 시간은 그에 상관없이 흘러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입니다. 저는 12월이 되면 캐롤을 듣기 시작할 정도로 크리스마스를 좋아합니다. 신앙심으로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크리스마스 시즌 거리의 분위기라던가 반짝반짝한 조명 있잖아요. 곳곳에서 들려오는 따뜻한 캐롤이라던가 그리고 사람들의 포근한 옷차림 이런 것들 때문에 크리스마스에 대한 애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크리스마스에 연인이 없어서 외롭거나 그런 적도 별로 없었습니다. 혼자 잘 놀고 행복해하는 편이거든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에 어떤 것들을 하시나요? 저는 작년과 올해 친구들과 조촐하게 집에서 파티를 하면서 좋아하는 영화도 보고요. 크리스마스에 걸맞는 음식도 먹고요. 다들 저처럼 크리스마스를 나름대로 계획하고 계시겠네요. 오늘 방송은 이불 속에서 따뜻하게 매트를 켜고 들으면 더더욱 좋겠습니다. 2020년 한 해 마무리를 위한 성과보고회 및 시상식이 16일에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도서관을 성실히 이용해주신 분과 독서토론클럽 우수활동자에 대한 시상, 그리고 도서관 연간 성과를 발표하오니 시상자 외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방송은 도서관 유튜브 채널에 편성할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450-1904로 문의하여 주세요. 네, 서로심취 정기방송 4회. 오늘 소개할 책은 1970년대의 추리소설 코델리아의 살인사건 추리, P. D. 제임스의 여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직업입니다. 이 책은 코델리아가 케임브리지 대학생의 죽음을 조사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로요. 탐정의 비서에 지나지 않았던 코델리아의 예리한 추론과 판단력, 그리고 한편으로 탐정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 저런 제목이 의아하게 들리겠지만 1970년대에는 탐정이란 직업 자체가 여자와 결부되는 이미지가 아니다 보니까 그에 반하는 캐릭터를 설정해서 독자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이 책의 작가 P. D. 제임스는 영국의 저명한 추리소설 작가 아가사 크리스티와 같이 대표적인 추리소설 작가로 손꼽힙니다. 상당히 늦은 나이에 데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는 그녀의 이야기의 탄탄함, 흥미로움, 긴장감을 증명하는 사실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지금부터 P. D. 제임스의 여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직업의 줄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코델리아가 있는 탐정사무소, 그곳의 핵심인 버니가 권총과 유서를 남기고 죽었다. 버니가 남긴 유서는 코델리아를 향한 것으로 잘 부탁한다는 말만 적혀 있었다. 코델리아는 버니가 그에게 남긴 몇 가지 말들을 회상하면서 장례를 치렀다. 코델리아에게 남겨진 버니의 권총이 차갑게 손에 감겨왔다. 버니의 비서였던 코델리아가 혼자 남겨지자 코델리아의 주변인들은 모두 코델리아가 새로운 직업을 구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들에게 사설탐정은 여자인 코델리아에게 어울리지 않았다. 코델리아는 그들의 생각과 달랐다. 월세를 낼 단 한 푼의 돈이 있다면 버니의 사무소를 굳건히 지키리라 다짐했다. 그리고 그녀에게 리밍이란 사람이 찾아왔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자베스 리밍입니다. 로널드 칼랜드 경의 비서죠. 당신에게 사건 하나를 의뢰하고 싶어요. 원래는 버니 씨에게 맡기려고 했는데 이젠 여기가 당신이 운영하는 사무소잖아요. 버니 씨에게 어떤 것들을 배웠죠? 이제 막 탐정으로 시작한 코델리아는 로널드 칼렌더의 아들 마크 칼렌더의 죽음을 조사하게 된다. 케임브리지 대학에 성실하게 다니던 학생인 그가 발견될 당시 입가에 립스틱 자국과 함께 목을 맨 상태였는데 이전 이 사건은 별다른 의혹 없이 자살로 판명된다. 하지만 로널드 칼렌더는 아들의 죽음에 의혹을 품었다. 아들은 결코 자살할 리 없다고 생각한 그는 코델리아에게 조사를 맡겼고 코델리아 역시 적지 않은 보수에 흔쾌히 승낙한다. 하지만 코델리아가 조사할수록 마크 칼렌더의 죽음에 이상한 점이 속속들이 밝혀지는데 과연 코델리아는 이 사건의 전말을 밝힐 수 있을까? 이 책의 작가 P.D. 제임스가 서문에 쓴 글 일부를 읽고 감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인상 깊은 내용이거든요. 나는 용감하고 영리한 젊은 여주인공이 삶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다들 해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일에서 기필코 성공을 거두는 이야기를 쓰고 싶었다. 이야기 앞에서 소개해드렸다시피 P.D. 제임스가 글을 썼던 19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사설탐정은 여자와 들어맞는 직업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 나오는 코델리아도 그런 수많은 편견에 부딪히죠. 물론 그에 반증하듯 코델리아의 날렵한 생각들은 사건을 해결하는 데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 코델리아의 능력이죠. 작가의 말대로 기필코 성공을 거두는 코델리아입니다. 방금 소개드린 P.D. 제임스의 서문을 보니까 책에 실린 작가 소개를 설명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작가는 케임브리지 여자 고등학교를 졸업했지만 아버지의 반대 때문에 대학교까지 진학할 수 없었다고 해요. 여러 직업을 전전하던 그녀는 군의관인 남편과 결혼했는데 남편이 제2차 세계대전 후 정신병을 얻어서 그 대신 병원 관리직으로 일하다가 늦게 소설을 출간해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이쯤 되니 코델리아가 작가 제임스를 투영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요소를 배제하고라도 이 소설은 꽤 재미있는 추리소설입니다. 마크 칼렌더의 죽음과 그리고 이미 종결된 사건을 조사하며 파고드는 과정에서 가지가지 엮여있는 사연들이 한층 재미를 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직업 어떠신가요? 코델리아라는 사립탐정에 흥미가 생기지 않나요? 요즘 추리소설하면 히가시노 게이고 미야베 미유키와 같은 일본 소설들이 인기가 많잖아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명탐정 홈즈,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ABC 살인사건, 오리엔트 특급살인 이런 소설이 모두 영국 작품일 정도로 영국이야말로 추리소설의 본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품들은 현대소설에서 보이지 않는 시대적 배경이라던가 풍경이라던가 이게 다 클래식 그 자체다 보니까 고전 추리소설의 매력에 심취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한 책은 도서관 소장도서로 보관 중입니다. 흥미가 생기신 분들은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서로심취 여기서 마칠게요. 낮에 듣고 있으신 분들은 힘내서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밤에 듣고 있으신 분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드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크리스마스에 읽기 좋은 도서들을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하루 되세요.